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선수 장원삼 선수를 금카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장원삼 7카를 샀습니다. 700건이 주고 샀습니다. 1카 넣어주고, 아, 이거 신중한데 됐으면 좋겠는데 8카가 능력치 작은 것부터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이왕 하는 거 그냥 좀 능력치 높은 거 넣어서 해야겠네요. 금카인데, 아, 71도 아니고. 엘리트 카드 넣어주겠습니다. 버트 넣어주고, 김하성 넣어주고, 아, 고민되네요. 알데리지 넣어주고, 모창민 넣어주고, 아, 최대치네요. 제 이제 강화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제발. 눌렸습니다. 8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실패했네요. 아쉽습니다. 복구해야겠네요. 보석 써가지고 3카 복구됐고요. 5카 복구됐고, 6카 복구됐고, 네, 7카 복구됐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석 많이 모아서 한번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